안녕하세요. 로드메이커 토미입니다. 이번 여행은 우리나라의 대표 여행지, 도시와 바다가 잘 어우러지는 부산입니다. 로드메이커 토미. 부산은 우리나라 두 번째 도시면서 면적은 서울보다 크고 인구는 330만 명으로 광역시 중 가장 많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궁금증 하나, 부산은 왜 부산일까요? 바로 부산에 있는 증산이 가마솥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가마부자를 써서 부산으로 불리게 됐다고 합니다. 부산에 가면 진짜 산이 많아서 전망 좋은 곳도 많지만 좁은 고갯길이 많아서 운전을 하면 참 만만치 않은 곳이기도 하죠. 자, 부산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시는 게 뭐가 있나요? 해운대, 자갈치, 국제시장, 돼지국밥, 어묵, 꼼장어, 먹을 거 계속 가네요. 예, 부산은 참 볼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은 곳인데 여행을 제법 다녀본 토미는 이번 부산 여행을 낮술을 겸비한 먹방 여행으로 컨셉을 잡았습니다. 해운대는 몇 달 전에 다녀와서 이번은 구도심인 남포동 중심으로 다녀왔는데요. 지금부터 토미가 알고 있는 맛집과 함께 2박 3일 즐거운 여행거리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여행은 그 차를 안 가지고 서울에서 KTX를 타고 갔습니다. 아침은 역에서 간단히 먹을 수 있는 빵과 음료를 사서 기차에 올랐는데요. 비록 국내 여행이지만 이게 해외여행 가듯이 캐리어를 끌고 어깨를 좀 더 가볍게 했습니다. 자, 드디어 부산역에 도착했습니다. 하하하, 예, 도착하자마자 부산만의 그 느낌, 열기가 확 오네요. 확실히 제가 이게 여행을 다니다 보면은 부산은 국내라도 부산만의 색깔이 확 있습니다. 우선 부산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숙소로 향하겠습니다. 이번 여행의 숙소는 자갈치 시장역 근처 스탠포드 호텔입니다. 토미의 숙소 선택 픽은 경제적 가심비하고 깔끔한 위치입니다. 그리고 이번 여행은 먹방 여행이다 보니까 특히 신경을 많이 쓴 곳이 위치였습니다. 그래서 고른 곳이 스탠포드 호텔인데요. 네이버나 호텔스닷컴 등에서 평가 점수가 높고 특히 후기에서 깔끔하다, 친절하다라고 하니까 내상 입을 일은 없는 곳이네요. 자, 자갈치역에서 2분 거리, 역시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버스나 지하철 타기도 너무 편하고 주변 원도심하고 볼거리와 먹거리도 이 근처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편안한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
이번에 먹방 여행인 만큼 꼭 가야 할 리스트를 잔뜩 찾아서 네이버 지도에 미리 저장을 해뒀는데요. 토미의 맛집 선택 픽은 우선 노포 중요합니다. 노포이자 스토리가 좀 있고 낮술하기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부산에 왔으니까 서울에서 접하기 힘든 음식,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돈의 가격을 떠나서 돈값 이상 한다는 느낌을 받는 곳, 그런 곳을 굉장히 좀 리스트를 많이 찾아놨는데요. 그럼 부산에서 첫 번째 식사를 위해서 찾아간 곳 어딜까요? 네, 바로 남포동에 있는 18번 완당집입니다. 완당은 돼지고기와 채소로 속을 채우고 만두피를 길게 늘어뜨린 만둣국인데요. 토미가 이 홍콩 여행 중에 그 뒷골목에서 먹었던 완탕이 생각나는 음식입니다. 근데 그거 아시나요? 완당은 부산의 향토 음식이라는 거? 중국에서 아침 식사로 먹던 혼돈이 홍콩에서는 완탐이라고 불렸고, 그게 일본으로 건너가서는 완탕으로 자리 잡았죠. 이 부산에는 1940년대 이은줄이라는 분이 일본 식당에서 완탕 만드는 법을 배워서 1947년 부산 보수동에 포장마차를 개업하면서 완당으로 부르기 시작했고, 지금 이게 부산의 향토 음식이 되었습니다. 이은줄님이 창업한 가게는 원조 18번 완당집으로 부산의 서구 부용동에 있고, 이 토미가 온 이곳은 1948년, 1년 후죠. 48년에 개업한 남포동 18번 완당집입니다. 두 곳 모두 역사가 있는 곳으로 스토리는 원조집에 좀 더 많지만 남포동에서도 깊은 스토리와 함께 완당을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자, 토미는 뭘 주문했을까요? 완당집에 왔으니 기본 완당, 대표 메뉴 꼭 먹어봐야겠죠. 그래서 주문한 것이 완당 세트와 새우 완당이었습니다. 해물향이 진한 육수에 완당이나 면발이 정말 부드러워서 먹기 좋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 주변에 어르신들, 부모님을 모시고 온 분들이 제법 있습니다. 근데 맛은 굉장히 좋고 국물도 좋았습니다. 근데 좀 조금 배가 금방 꺼질 듯한 좀 살짝 그런 느낌이 있네요. 예. 그래서 완당 세트는 11,000원, 새우 완당은 10,000원. 뭔가 괜찮은 음식을 먹은 것 같긴 한데 홍콩에서 먹을 때처럼 그런 길거리 감성은 조금 없지만 부산에 왔으니 그냥 스토리 있는 맛집 하나 제가 클리어했습니다. 자, 밥을 먹었으니 본격적으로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식당 근처가 비프거리라 구경하며 걷기 좋습니다. 이 비프거리는 부산국제영화제가 열렸던 곳이라 이름이 이렇게 붙였는데요. BIFF, 부산 인터내셔널 필름 페스티벌의 약자입니다.
예전 요 남포동에는 소화관, 부산극장, 제일극장, 동명극장, 부영극장, 국도극장 등 많은 극장들이 있어서 흥했고, 특히 1996년 부산국제영화제가 이곳에서 시작이 됨으로써 그 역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근처에 자갈치시장이나 깡통시장과 함께 부산의 대표적인 볼거리와 먹거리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는 곳이기도 하고, 길거리 곳곳에는 이 스타들의 손도장도 있어가지고 확실히 영화의 본고장임을 알 수 있는 그런 곳들이 많이, 볼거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비프 거리를 걷다 보면 자연스럽게 광복동으로 향하게 됩니다. 여길 보면은 무언가 건물도 독특하고 분위기가 이 토미가 봤을 때 일본 도쿄에 온 듯한 느낌이 살짝 듭니다. 계속 걸어가 볼까요? 예, 계속 걷다 보니까 부산의 대표 랜드마크인 용두산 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용두산은 부산의 3대 산 중 하나로 비록 높이는 49m지만 이 정상에서 이 부산항과 영도가 한눈에 쫙 보이는 곳입니다. 이 부산 용두산 공원은 전망대와 함께 외국인들을 위한 부산 면세점이 있고, 토미의 시선을 한 번에 사로잡은 곳이 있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대선의 팝업 스토어입니다. 팝업 스토어 많이 있죠. 그때 이게 대선 뭔지 아시죠? 예, 대선 부산의 소주. 예, 팝업 스토어가 있는 게 굉장히 제가 토미가 봤을 때는 독특하고 흥미로웠습니다. 역시 부산 하면 이 대선 소주 나중에 낮술에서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곳에 보면은 그 홍콩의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가 생각나는 아주 긴 에스컬레이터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곳에서는 경치 감상도 하면서 재미있는 사진을 남기기 좋은 곳으로 강추하는 곳입니다. 낮술을 잔뜩 기대한 여행인데 이 토미는 낮술 좀 못하니까 조금 아쉽네요. 근데 이 토미가 생각하는 낮술의 기준이 있습니다. 이 토미가 생각하는 낮술은 남들이 일할 때 먹는 술이 낮술입니다. 그래서 얼른 6시 되기 전에, 남들 퇴근하기 전에 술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이번에 출출한 속도 채우고 낮술할 생각으로 찾아간 곳이 바로 이번에 국제시장에 있는 깡대후입니다. 깡돼후 컨셉, 이런 컨셉 처음 봅니다. 갈비를 튀겨 먹다니, 예, 후기를 보면 독특하다, 맛있다, 또는 맛이 좀 진하다 의견이 있는데, 우선 돼지갈비를 후라이드 시켰다는 것 자체가 좀 독특한 부분이라서, 예, 우선 후라이드 돼지갈비를 시켜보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좀 팁을 드리면, 후기에 보면은 양념된 돼지갈비라서 그 돼지갈비를 후라이드가 아닌 양념으로 또 시킨다라고 하면 맛이 굉장히 강해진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결국에는 후라이드 가장 기본형 그걸 저희가 시켰습니다.
거기에 콘샐러드 하나 추가하면은 13,000원. 가성비 괜찮습니다. 여기에 생맥까지 하니까 역시 뭔가 피로가 풀리는 느낌이 확 듭니다. 예, 돼지갈비 튀김보다 토미는 사실 맥주가 좀 더 좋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 너무 독특한 컨셉이라 한 번쯤 가볼 만한 곳이긴 합니다. 그리고 음식은 그냥 가볍게 맥주와 함께 할 수 있는 특색 있는 그 안주 정도인데요. 맥주 한잔 했더니 피로도 몰려오고 우선 숙소로 우선 좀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숙소로 좀 돌아가는, 국제시장에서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제가 자갈치시장, 부산의 느낌 확 받을 수 있는 자갈치시장에 잠깐 이렇게 들려서 구경도 했습니다. 역시 자갈치시장에 오니까 이 꼼장어와 이 생선이 구워진 연기가 예술입니다. 네, 확실히 자갈치시장은 부산스러운 느낌이 드는 그런 곳이네요.